아이고, 우리 덕이 햇빛 쬐고 있었어. 응? 애기들 어딨어? 이거 누구야? 아이고, 춘자야, 춘자, 우리 춘자. 아이고, 잘 있었어, 우리 애기. 아이고, 착해라. 맘마 먹었어? 누구야? 아이고, 우리 애자. 아이고, 새끼 낳았어. 배가 홀쭉하네. 애기들 어딨어? 새끼 어디다 놨어? 어? 새끼 어디다 놨어? 애자야, 새끼 어딨어? 춘식이. 덕이한테 갔네요, 춘식이는. 덕이도 오고 춘식이가 있네, 대신. 아이고, 아이고, 덕이 이리 와. 애자 새끼 낳았어. 애자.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고기 냄새 나지? 엄마한테서 고기 가져왔어. 덕이. 아이고, 우리 애기쟁이. 우리 애기쟁이. 춘자. 세상에. 아이, 이뻐라. 아이고, 알았어. 아이고, 착해라. 근데 춘식이가 안 보인다? 춘식이는 어디 갔어? 아이고, 춘배, 춘배. 아, 하나같이 너무 이뻐요. 아이고, 우리 애자 새끼 낳았어.